도마복음서는 소위 영지주의 문서입니다. 영지란 말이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영험한 지혜, 지식 이런 뜻입니다. 영지라는 말은 고대 그리스어에서 그노시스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그노시스라고 그러죠. 그노시스. 이 그노시스라는 단어는 아주 오래된 인도 유럽어 어근입니다. 그 어근을 추적해 보면 사실 Proto-Indo-European의 케이엔에서 유래했습니다. 여러분, 독일어에 알다라는 동사가 kennen입니다. Kennen. 이 게르만 언어가 영어에도 그대로 들어와서 know라는 단어가 바로 이 알다라는 단어, 날리지. 전부 케이엔이 있는데 이것이 전부 그노시스와 같은 어원에서 왔습니다. 그노시스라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어떤 정보를 알다라는 그런 수준의 알다를 넘어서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흔히들 그노시스를 두 가지로 나누기도 합니다. 어떤 사실을 알다 라는 뜻이죠. 하나는 savoir, 음, 불어로 savoir 그러면은 무엇 무엇을 알다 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워싱턴이 미국의 수도라는 사실을 알다. 그것도 알다죠. 외부에 있는 정보를 습득하는 것을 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정보 습득인데 그 기원이 외부에 있습니다. 근데 또 다른 앎이 있어요. 앎은 connaître, 음, 불어로 connaître 그러면 친숙하게 되다라는 뜻이에요. To acquaint yourself with 이라는 뜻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외부의 앎을 통해서 내 삶의 일부로 들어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앎은, connaître는 결국 내부의 경험을 통해서 강화되는 경험이라는 의미가 훨씬 많죠.
그러니까 앎에는 그 정보가 외부에 있는 경우 외부의 정보를 들임으로써 아는 그런 사보아가 있고, 또 하나는 그것이 내 내부로 들어와 내가 그 내 마음속에서 숙성할 때 저절로 그것에 익숙해지는 것을 connaître, 내부에서의 앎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앎 전체를 바로 그노시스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외국어를 배울 때 맨 처음에는 어떤 단어를 외부로부터 들어와서 암기하고 난 뒤에는 내가 그 단어를 갖고 문장을 만들고 말을 하는 거죠. 이 둘 다 앎인데 외부와 내부의 그, 그 기원 차이 때문에 우리가 그 앎을 이렇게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앎을 사실은 그노시스를 아주 적절하게 표현한 히브리 단어가 있습니다. 히브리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로 야, 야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가 바로 이 두 가지 모두를 포함한 그노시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다라는 단어가 맨 처음에 사용한, 사용된 시점이 언제냐면 아담과 이브가 서로 자식을 낳았다는 이야기에 등장합니다. 성서에서는 아담이 이브를 알았더니 가인을 낳았다 이렇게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야다라는 말은 이 문맥에서는 성관계를 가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야다라는 단어는 사실은 정신적인 활동이면서 사실은 육체적인 활동까지를 포함하는 아주 심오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알았다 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의 희노애락을 알다, 연민을 느끼다 이런 뜻이죠. 이 앎을 통해서 이 둘과의 관계가 깊어질 때 그노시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지주의 문서인 도마 복음서에서는 선과 악이 어떻게 구별이 되느냐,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느냐, 어록 일에서 이같이 말을 합니다. 이 어록의 해석을 아는 자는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직역하자면 누구든지 이 어록의 의미를 발견하는 자는 죽음에 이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구원이란 내가 죄를 짓고 회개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과거의 무지의 상태를 깨닫고 깨우침으로 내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혀 획기적인 생각이죠. 그노시스가 그런 뜻입니다. 이것이 영지인데요. 이 영지 문헌이 사실은 후대 신비주의 전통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안다라는 단어가 십이 세기에 등장한 유대교의 신비주의가 있어요. 까발라 전통에서 우주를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실 때 가장 중요한 그런 핵심 원칙이 있었는데, 그 핵심 원칙, 그것은 케테로, 마치 왕이 쓰는 왕관과 같은 핵심이 있는데 그 핵심을 이 야다 동사에서 온 명사형인 다아스라고 했어요. 다아스. 날리지라는 거죠. 이 날리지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날리지에는 어떤 것을 분별해서 아는 날리지. 그걸 비나라고 그랬어요. 비나. 비나는 굳이 번역하면 understanding입니다. 구별해서 아는 것. 그래서 어떤 사실을 분석해서 아는 것을 비나라고 하고, 다아스의 또 다른 측면은 한 번 보고 한 번에 아는 것. 그거를 호크마라고 했어요. 그래서 호크마를 보통 wisdom이라고 번역을 하죠. 지혜. 그리고 비나를 지식이라고 말을 하는데, 다아스는 그렇게 아주 커다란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노시스는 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렇죠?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나란 인간이 왜 동물이 아니라 나무가 아니라 현재 한국 사람으로, 남자로 일정한 부모 밑에서 태어났는지 그 상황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다. 인간이 우연히 내가 태어난 것이 아니라 내가 태어난 특별한 이유가 있고 그 특별한 이유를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그 알 수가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으로 들어가서 그 진정한 자신과 조우할 때 알게 된다. 자신이 니체 말에 의하면 그 사람은 그가 될 수 있는, 되어야만 하는 그 사람이 되는 것이다. 니체는 그런 존재를 초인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자를 십사 세기 독일의 신비주의자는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는 인간은 신은 인간에게 각자가 돼야 될 그 자, 그 신성을 마음속에 심어 놓았는데 그 마음속에 심어 놓은 그 존재를 내면의 불꽃, 이너 스파크라고 그랬습니다. 이너 스파크. 어떤 사람은 이너 스파크의 존재를 모르고 엉뚱하게 외부에서 자신을 찾으려고 시도한다는 거죠. 남을 흉내내고 흉내내다 지치면 시기하고 실망하고 우울증에 빠지고. 그러나 깨달은 사람, 깨우친 사람은 자신의 내면에 있는 인간은 누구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자신이 되어야 할 자신을 자신의 내면에서 발견하는 거룩한 여정을 시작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그노시스란 개념은 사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인간의 지식 가운데 아리스토텔레스가 니코마코스 윤리학에서 몇 가지 인간의 지식 체계를 다음과 같이 나눕니다. 음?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에게는 첫 번째 에피스테메가 있고 이게 지식이죠. 아니, 형이상학적인 지식이고, 하나는 프로네시스가 있고 실천적인 지식이 있고, 세 번째는 테크네가 있다. 그랬어요. 프로네시스가 에피스테메가 있다. 물론 플라톤도 이 프로네시스에 대해서 인간이 추구해야 될 덕으로 어, 말을 했지만 아, 아리스토텔레스만큼 어, 지금 말하려는 그노시스와 연관된 프로네시스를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에피스테메는 저 너머의 세계에 있는 피안의 세계에 있는 원칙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피안의 세계에 있는 선이라고 합시다. 아가소스라고 해요. 선. 그렇죠? 테크네는 뭐냐? 그것을 이루기 위한 나의 조작이면서 나의 노력이죠. 그건 현실에서의 노력이에요. 현실의 노력. 근데 프로네시스는 좀 달라요. 프로네시스는 프로네시스는 이 저 너머의 세계에 있는 거를 내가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테크네의 단계로 옮기는 과정에 있는 중요한 지식입니다. 지혜이면서. 그래서 프로네시스를 굳이 표현하자면 실천적 지식이란 뜻이에요. 실천. Practical wisdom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그노시스는 뭐냐? 실천적 지식이에요. 근데 실천적 지식, 실천적 지식이란 내가 나의 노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더 나아질 수 있다는 믿음인데, 그것은 내가 되어야 될 나, 더 나은 자신을 위한 그, 그, 그 기술은 뭐냐? 그 기반은 뭐냐? 결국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로부터 오는 것이고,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내 자신으로부터 온다. 그래서 니체가 그런 지식을 아주 그 좀 긍정적으로 사용했어요. 그거는 뭐냐? 인간에게 구원은 외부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자신, 현재의 자신을 Mensch라고 하고, Mensch가 있는데 그 자신을 초월해라. 초인이라 했어요. 현재 자신을 초월하는 것이야말로 구원이다 라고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노시스가 그것이에요. 그노시스에서는 누구를 믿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이란 자신이 돼야 될 자신을 발견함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말을 했습니다. 니체가 십구 세기 말에 말한 내용을 도마복음서에서 이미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오늘날과 같은 현대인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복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지, esoteric wisdom, 혹은 여러분과 제가 오늘날 살면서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이끌 아주 중요한 삶의 나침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